아주 극단적으로 판단하고 가족들끼리 편먹고 또 다른 가족을 뭐 공격한다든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에 대해서 가족들이 어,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가족을 아주 무시하는 행위라고 이렇게 판단한다든지 어, 생각의 조리가 떨어지고 합리적 사고나 판단에 대해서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어, 뭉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거든요. 그런 집에서 성장한 집에서는 가족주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. 내 가족을 회파하는 행위이거나 내 가족에게 조금이라도 문제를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는 저주받을 일이고, 얘는 우리 가족이 아니고 다른 데서 데려온 아이고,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. 이십 세기에는 이런 게 당연한 일이었어요. 어, 왜냐면 가족이 중요하니까. 물론 지금도 가족이 중요하죠. 우리가 함께 있으면서도 그때는 다 이렇게 뭉개져 있었어요. 서로 역할도 뭉개져 있고 감정도 뭉개져 있고, 가족 내에 있는 사람이 독립한다 그러는 건 아주 굉장히 슬픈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이고, 왜냐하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. 지금은 한 통에 들어있는 모래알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